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기적의 현장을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삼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 주님의 본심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가 있는 그 무덤을 가실 때 속이 타는 거예요. 애통이 여기, 비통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음속으로 이 죽음을, 사람이 죽고 무덤에 흑암의 권세에 내리가 있고 갇혀있는 이것을 비통히 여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도둑은 와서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전공이지만은 우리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 풍성케 하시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람이 아프고 병들고 가난하고 무덤에 들어가 있고 병원에 입원해 있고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걸 보실 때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예수님 마음이 그렇습니다. 예수님 마음이 불쌍히, 측은히 여기시는 거예요. 애타하시는 거예요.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여러분, 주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 돌이 있는 거예요. 돌이, 무덤을 꽉 가로막고 있는 그 돌이, 무덤 문이 항상 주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고 있다는 거예요. 돌이 가로막고 있다는 거예요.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여러분, 이 돌은 천사가 옮겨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옮기시는 게 아니에요. 네가 돌을 옮기라는 거예요. 주님과 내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이 장벽을, 돌을 치우라는 거예요. 이건 사람이 해야 될 일입니다. 내가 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말씀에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삼십구 절에는 돌을 옮겨 놓으라. 그리고 마지막 사십사 절에는 얼굴이 수건에 꽉 묶여 있는 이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사십사 절에 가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말씀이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 우리를 꼭꼭 묶어있는, 묶인 데, 눌린 데, 갇힌 데를 확 풀어놓아서 자유를 주라는 거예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는 거예요. 묶인 데서, 눌린 데서, 갇힌 데서 풀어놓으면 그때 자유가 오는 거예요. 프리덤, 자유가 온다는 거예요. 예수를 우리가 왜 믿어야 되는지, 인생이 살아갈 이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모든 묶인 데, 눌린 데, 갇힌 데서 자유가 오게 되고, 그리고 삶을 웃으며 여유 있게 살아가는 이유가, 자유가, 여유가, 세 가지 유가 있어야 된다 이렇잖아요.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까 그 마리아가 오지랖을 부립니다. 누이 마리아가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 나사로의 누이 마르다가 오지랖을 피웁니다. 아이고 예수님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 되었는데 냄새가, 썩은 시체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사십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게 유명한 말씀입니다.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믿으면 구원받는다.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믿으면 역사가 벌어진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불신지옥. 믿으면 역사가 일어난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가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대로, 심은 대로, 소원대로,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십이 절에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그리고는 그 둘러선 무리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고 이런 기적을 베푸신 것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사십삼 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음의 자리, 사망, 어둠의 흑암의 권세에서 나오너라. 벌떡 일어나라. 예수님은 우리가 갇힌 데, 눌린 데, 병든 데, 아픈 데서 나오너라 일으키시는 분입니다. 호출하시는 분입니다. 불러내시는 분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선포를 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삼십구 절에 돌을 옮겨 놓으라, 사십사 절에 얼굴을 묶어놓은 수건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 두 가지 하나님 우리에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돌을 치워서 이제 나오게 하라. 이건 천사가 해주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해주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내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돌을 치우고 나를 꽁꽁 묶고 있는 이 더러운 거, 이것을 수건을 풀어서 확 풀어놓아 자유롭게 활보하게 다니게 만드는 일을 해야 됩니다. 주님의 이 기적의 현장을, 죽은 나사로를 벌떡 일으키신, 세우신 이 기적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가정에도 기적이 필요합니다. 건강의 기적, 만남의 기적, 자녀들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주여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 주일날 특별히 일상이 회복되고 건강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는, 가정재단 심령이 회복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복된 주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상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령마다 가정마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포도원에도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 주옵시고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중등부, 고등부, 덕천 중고등부, 화명 중고등부, 드림 중고등부, 비전 중고등부, 청년대학부, 청장년의 젊은 부부, 신혼부부, 중년부부의 오 아버지 하나님, 예배마다 강단마다 시간마다 부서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복중에는 아이에서부터 가정을 떠나 해외의 군문의 선상에 객지에 나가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오늘 또 거느려 주시옵소서. 영상을 통하여 예배하는 믿음의 자녀들에게 각별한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영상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주님, 저희들도 고쳐주시옵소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불러주시옵소서, 풀어놓아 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종일토록 붙들어 주옵소서. 영상으로 함께하는 성도들에게 동일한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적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찬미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